브레인롯 훔치기 유저들이 브레인롯 훔치기를 접는 이유. 첫 번째, 차단 사기. 차단 사기는 99일 라이벌 등등에서 많이 볼 수 있을 텐데요. 무엇 무엇을 드린다고 하고 자기 서버로 끌고 와 브레인롯들을 들고 차단을 해서 튀는 방식이죠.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고통받고 접고 있답니다. 두 번째, 이벤트 시간. 이벤트 시간은 바로 일요일 오전 4시와 수요일 오전 7시인데요. 이것 때문에 지금 세미가 만들어낸 기술이 이거지만 이것도 계속 반복되는 거여서 종류별로 해볼 순 없네요. 그래서 접고 있답니다. 세 번째, 핵유저. 핵유저는 브레인롯 훔치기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게다가 브레인롯들도 엄청 쉽게 훔칠 수도 있답니다. 이것 때문에 너무 고통받고요. 지금 세미는 나만 아니면 돼.